안녕하세요. 2주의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23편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살면서 사자와 같이 강한 힘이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지식으로나 재능으로나 그리고 돈으로나 건강으로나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힘이 있는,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무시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 하죠. 오늘 시편 23편 말씀을 보면 다윗은 그런 사자가 아닌 양의 삶을 살고 싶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요, 시력이 좋지 못해서 멀리 보지를 못하고 멀리 보지 못하기 때문에 방향 감각이 없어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목적지를 찾지 못하는 그런 동물입니다. 그런 동물이 무엇이 좋다고 그 양의 삶을 살고 싶어 할까? 다윗은 자신이 사자의 삶을 살기보다는 목자를 따라가서 푸른 풀밭에서 배불리 먹고 쉴 수 있고 갈증을 풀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신은 그 하나님을 선한 목자로 삼고 그 목자의 음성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참 축복이고 복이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지, 자신이 힘이 있는 존재가 그리고 사자처럼 강한 능력이 있는 권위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다윗은 참으로 겸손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어디를 여행 다니다 집에 들어갈 때 얼마나 평안합니까? 내가 가서 두 다리 쭉 펴고 쉴 수 있는 집이 있다라는 것. 그 집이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근데 다윗은 어느 집에 거하냐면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을 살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에 반응하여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삶에 평안이 있고 만족이 있고 안전이 있습니다. 그 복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2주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